벽걸이 에어컨 퀼트 DIY를 소개합니다. 슈슈룸 꽃 패키지와 자투리 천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꽃무늬 원단 5종 세트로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퀼트, 패브릭 공예에 활용하기 좋은 슈슈룸 꽃 패키지가 12,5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선퀼트 워싱스윗베이비 블루 원단 패키지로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4가지 예쁜 디자인, 8분의 1마 4장이 단돈 3,900원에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인디블루 린넨 스트라이프 원단 패키지로 나만의 작품을 시작해보세요. 선퀼트의 3가지 린넨 원단을 9,800원에 만나보며 특별한 창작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예쁜 선보넷 파우치를 직접 만들어보세요. 퀼트메이트 DIY 패키지로 18,000원에 만나보세요. 손바느질의 즐거움을 느끼며 세상에 하나뿐인 작품을 완성해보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파스텔 그린 컬러의 체크 원단으로 따뜻한 감성을 더해보세요. 선퀼트의 4종 자투리천 패키지가 4,900원에.